안녕하십니까. 야, 안녕. 오 같은 사람 어 안녕하세요. 오늘 네 준희 씨랑 정국 씨 알려주실 코치님이고 네. 여기 코치, 여기 그래서 이제 몸 푸는 것부터 네, 네 코치님이 알려주실 거고요. 네. 인사 인사부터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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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김상규 프로라고 하면요 어, 녕하세요 저는 아, 아, 네. 여기수 원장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일단은 저희 준비 네. 운동부터 네. 간단하게 손목살로 아, 이 네. 올게요. 오케무이 아... <laughs> 아... <잠시만요. 웃음> 아... 지름새가 많이... 지금 손목살 은 어디까지 해줘요? 그냥 이거... 이거 치는 하고요. 네, 이거 그, 치는 거. 거. 아, 이됐까 저희 이게포인트포 hey, 네. 이 관람법이 깨끗 데랑 포 달라요? 네. 저희 배워왔습니다. Dracula> 이렇게 제가 초간단 스피드로 가득 게드리면은아을 떨어뜨린 상태에서 이하게 해서 고개를 맞추시 이게 포인트에요 네? 네? 포인트 처음에 생각비슷습니다 하나, 둘, 치고 아, 그렇 그래. 그렇지, 오, 잘한다. 한번더 하나. 둘, 케이 바로 이제 내 팀으로. 오케이. 하나. 어 그렇지. 둘, 이가이다그 하나, 둘, 셋. 하 그리고. 하나, 둘, 셋. 고

앉았습니다. 앉았어. 가위앉 아, 남준이 형, 아. 아 남준형떨어졌다겠다 <laughs> 한, 두같지 우리 오지 어? 차죠아 내가 지금 하고,

반대편으로 갈 나랑. 이걸로 전시면로돼 지금 너무 좋아. 정 이거 그림 맞추자는 거 아니야. 아, 청소과는거 아, 청소. 응? 야. 청소 거라고? 뭐, 그림 맞추면 한번에다고 하는 거야. <laughs> 여기서. <laughs> 루 <laughs> <laughs> 혼자 좋은 거 쓰면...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와 <laughs> <laughs> 이거 많이 들어가네고습니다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감사 네, 테니스 아 모든 프로젝트를 봤거든요. 테니스 편을 네, 네. 찍기 위해서 또 개인적으로 저희가 연습을 하러 왔습니다. 저희가 초등부를 이기려면 5년 정도 는 네. 걸려요. 그래서 어, 따로 이렇게 개인적인 연습을 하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어, 너무 즐거운 기 음. 연습을 했고 좋은 <laughs> 경험이 되었습니다. 정국 <정우> 씨, <laughs> 형이 지금 너무 열심히 해서 귀가 막혔어요. 응, 네, 나 해봐요. 네, 달려봐봐요. 안녕. <laughs> 달려!